Listen, boy, my first love story. My angel and my girls, my sunshine. Uh, uh, let's go. 너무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너무 부끄러워 쳐다볼 수 없어 사랑에 빠졌어 수줍은 걸. 어떻게 하다 떨리는 나는요 두근두근거려 더는 잠도 못 이루죠. 나는 나는 바본가 봐요.
네버네버랜드밖에 모르는 바보.
그래요 그대 보는 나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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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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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 지지지지지 젖은 눈빛 oh yeah 좋은 향기 oh yeah yeah yeah.
그래서 아나운서급 딕션을 자랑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메인 보컬 미연.
안녕하세요, 미연입니다.
네, 그래서 아나운서 딕션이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듣는 귀는 조금 미연 씨 좀
제가 유전의 영향으로 가는 귀를 먹었어요. 가는 귀를 먹었어요.
집안 내용이 집안 내용이 약간 잘 못 들어요?
네, 네. 아버지께서 말을 듣고 싶은 대로 듣는 그런 경향이 있으셔요.
네. 아.
큰 소리를 오히려 잘 못 듣는 것 같아요.
아, 큰 소리를 못 듣는다.
소리를. 그럼 이렇게 얘기해 줄까요? 오, 이거 잘 듣네. 이거 잘 들어.
에이에스엠알로.
좀 들을 때 그럼 살짝 좀 눌러서 방법을 좀 활용을 좀 충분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이들의 활약을 좀 기대를 해보면서.
오징어 좋아하세요? 통오징어찜?
네.
근데 국수랑 통오징어찜 중에서 뭘 싶어요?
그중 뭐예요?
국수요.
어, 국수 쪽.
아,
면만 좋아하는 게 아니었네. 면만 좋아하는 게 아니었네.
면이요.
어.
면이요.
어.
미연 씨라서 역시.
어, 눈을 감고 이렇게 상상하면서 예, 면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뭐 다시 듣기도 미연 씨를 보고 예, 이렇게 부릅니다.
미연 씨를 보고.
약간 뷰티 쪽이에요. 뷰티.
뷰티?
뷰티 쪽.
뷰티.
뷰티. 우리 남성분들의 뭐 예전의 이상형이 어!
어, 선배님의 깡, 펜타 선배님의 아름답다.
미연.
아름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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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연에게.
자, 타임.
미연이가 미연에게.
장난이에요.
네, 미연 씨가 오늘 장난 많이 칩니다. 예. 어, 아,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운데 실패.
머리 묶으니까 커리어 우먼 같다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뜻이죠. 스마트해 보인다는 뜻이죠. 근데 그냥 평소에는 그냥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이제 다 끝나고 브이앱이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다시 보기 올라온 걸 보면은 항상 좀 되게 이상한 표정에 그, 그 뭐야 이상한 표정으로 그 썸네일이 설정돼 있더라고요. 막 예를 들면 막, 막 이런 느낌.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약간 이상한 표정이 순간 캡처돼가지고 꼭 그런 장면이 저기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슬펐어요. 왜냐면 예쁜 순간들도 그래도 있었을 텐데 뭔가 <laughs> 약간, 약간은 굴욕적인 그런 장면이 캡처돼가지고 너무 슬픈 거죠. 이게 딱 이렇게 그래도 딱 보여지는 사진인데 좀 예쁜, <laughs> 예쁜 사진이면 좋을 텐데 그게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 건가 봐요. 음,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지. 오늘의 다시 보기 썸네일은 좀 예쁜 거였으면 좋겠어요. 캡처 타임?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너무나 좋아. 꿈만 같았어.
<laughs> 왕개초 다닐 때 듣던 노래다. 맞아, 맞아.
네가 날 혹시 좋아할까봐 혼자 얼마나 애태운지 몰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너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 말해줘요.
가 생긴다면 지니에게 부탁할 소원 세 가지는?
어, 빨리 일어날 수 있게 하기. 그리고 어, 부지런해지기.
일, 이.
그리고 더 예뻐지기. 더 예뻐지기.
빨리 일어나게 하기.
근데 너 나 좋아해? 아, 내 사진마다 좋아요 누르길래 네가 나 되게 좋아하나 했지.
아, 그, 그, 그게 무, 무슨 말인지 난, 난 잘 모르겠는데.
너 거짓말 진짜 못하는구나. 야, 공찬형. 뒤돌아보지 말고. 너 나 좋아하지?
응.
나도. 나도 너 좋아해.
쟨 너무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대. 드림 다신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Well, I don't care even if you're a sweet liar. Dream 지금 그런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면 나는 네가 꼭 내 것 같은데. 드림 다시 잠들고 싶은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뭉쳐봐.
너 때는 뭐, 나 때는 뭐.
너 땐 뭐, 나 땐 말이야.
어, 머리 좋다. 머리 좋다.
똑똑해.
진짜 잘한다.
불러 주세요.
청기 들어, 백기 들어, 어 너는 왜 말 안 들어? 나 때는 너 때는 뭐 에고만이나. 아, 또 뭐야.
어, 잘
연기가 되네.
어, 아시나 봐. 어, 나
간다.
오.
Hey! Hey!
아, 잘 따라한다 그래도.
댄스 타임! 예! Hey! 자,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자, 그대로 춤을 추고 댄스 큐!
야, 뭐야?
야! 우와, 우와! 이백 점 성공!
국수 좋아해?
네, 너무 완전 좋아해요.
국물 좋아하고?
네.
음.
제 이름 면, 미연이라서 면 좋아해요.
어?
미연이야. 제 이름 면, 미연이라서 면 좋아해요.
어?
미연이야. 미연, 미연이야. 미연.
미연이라서.
이런?
친구들이 내게 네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대. 나도 왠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혹시 아니면 어쩌나 괜히 혼자 바보같이 그러면 어쩌나 그런 걱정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있었어. 볼 때마다 네 마음을 흘려 애를 써봐도 매번 볼 때마다 다른 느낌을 받아 나 도무지 모르겠어. 날 좋아하면 어서 말을 걸어. 왜 이렇게 자꾸 내 맘을 애태워. 좋아한다면 제발 용기를 내줘. 나는 기다리는데 넌 왜 못 오는데 이 바보.